행복한 부모되기! 와!
강의를 듣고 나서부터 아이가 엄마 나 미워해, 싫어해 라는 말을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을 깨달으면서 참 기쁘기도 하고 마음이 아팠다.
실제 이 아이의 정신생활은 세상과 원래 이게 자기의 존재의 본성인데 세상과 함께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대한 답을 부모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스로 찾아내는 그런 상황.
아이보다는 부모인 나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살아온 패턴으로 아이를 대한 건 아닌지 배우는 기회가 되었고, 이번 기회로 아들러 심리학을 만날 수 있어서 행운이라고 생각되고, 또 먼 길 수업하러 와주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부모로 살면서 배운 내용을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한테도 너무 소중한 시간이어서 정말 늦은 밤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신 우리 부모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8주간의 우리 아들러 심리학 기반 행복한 부모 되기 수업을 마쳤는데요. 강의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소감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우선 거창에 있는 부모님들이 정말 좋은 엄마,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되게 애를 쓰는 것 같고요. 아버님, 어머님의 그 열정, 애정 때문에 많이 힘이 난 것 같습니다. 이번 계기로 거창에 있는 부모님들이 아이들하고 관계가 행복해져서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들러!
행복한 부모되기! 와!